만들면 그는 이라고 했으니까 he, 이다 라고 했으면 is고죠. 그 다음 가장 키가 큰 사람 해가지고 최상급을 써야 되기 때문에 최상급 쓸 때는 the 붙여주시고 tall에다가 est 붙이죠. The tallest 이렇게 하면은 가장 키가 큰이란 뜻이 되고요. 그 다음 사람이라고 했기 때문에 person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뒤에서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앞에 있는 또 the tallest person을 꾸며줄 거란 말이에요. 근데 이제 내가 라는 주어를 썼고요. 그 다음에 알고 있는 이라는 동사 know를 써요. 그럼 이 know가 삼형식 동사거든요. 근데 뒤에 목적어가 와야 되는데 지금 그 목적어가 없습니다. 어디 갔냐? 앞에 있는 the tallest person이 여기 있었어야 되는데 걔가 앞에 있으면서 여기는 생략했어요. 그러면 이 목적어 역할도 해주면서 두 문장을 연결시켜주는 접속사 역할도 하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 that이 여기 들어오면 되는 거죠. 전체적으로 He's the tallest person that I know 이렇게 해가지고 그는 이다 가장 키가 큰 사람. 그래서 여기 person이 이제 사람, 선행사가 사람이면 that 자리에 뭐도 쓸 수 있습니까? Who, whom 쓸 수 있는데 앞에 the tallest라는 최상급을 나타내는 표현이 오면 주로 that을 쓴다 라고 하기 때문에 여기다 내가 that 썼고요. 그 다음에 이 that은 뭐도 가능해요? 생략도 가능하죠. 목적격 관계 대명사의 특징은 생략이 가능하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He is the tallest person I know 까지만.